출력? 어떤 거?
슬라이스.
Slicing? 어, 또요.
스캐닝해. 어, 스캐닝 하나, 하나 남았어.
<laughs> 골라 나오세요. 사분의 일이니까.
스캐닝 하나 해주세요.
자, 일단 <laughs> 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모델링입니다.
스캐닝. 음, 와.
그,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저희가 이제 컴퓨터 처음 나왔을 때 잘 생각해 보시면은 컴퓨터 나와도 못 쓰는 이유가 있었어요.
뭐예요, 진짜? 몰라.
이유가 뭐냐면은 저희가 타자를 못 쳤죠.
음,
다 독수리 타법부터 시작하셨잖아요.
음,
그래서 옛날에 보시면 한글 뭐, 뭐 그런 한타 시험도 있었잖아요.
음, 음,
일 급, 이 급, 삼 급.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초기에 정착하기까지에 대한 뭔가에 대한 문제예요. 그래서 쓰리디 프린터 똑같아요.
음, 음,
처음에 나왔는데 얘를 제가 선생님한테 선물을 드려도 선생님 못 쓰세요.
음.
그 이유가 뭐예요?
모르니까 쓸 줄 모르니까요.
응? 어, 쓸 줄 모르니까. 근데 그 쓸 줄 모르는 게 앞단에 이 소프트웨어를 운영을 못 하셔서 그래요.
음,
컴퓨터도 똑같아요. 제가 한글, 엑셀, 파워포인트를 못하면은 이 컴퓨터를 갖고 있는 이유가 무용지물이죠. 그쵸? 하다못해 인터넷에서 검색하려면 타자를 쳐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런 식으로 뭔가 저희가 이 소프트웨어를 운영, 그러니까 이거는 기계고 이 기계를 운영하기 위한 소프트웨어를 반드시 좀 숙지를 하시고 넘어가셔야 되고요. 어, 얘는 뭐 만드는 상자는 아니에요. 왜냐면 저희가 만들어 놓은 데이터를 그냥 인식해서 만들어내는 애지, 얘가 뭐, 뭐 이것도 뽑고 저것도 뽑고 할 수 있는 거는 없다. 그래서 다 내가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선생님들 좀 거부감을 일으키시죠. 아, 그럼 내가 언제 이걸 배워서 언제 하나. 근데 그게 저도 이제 초반에는 조금 그랬거든요. 왜냐면은 소프트웨어 자체를 몰랐으니까. 저는 더군다나 공대가 아닙니다.
음.
경영학부 출신이라서. 예, 그런데 어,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저희가 타자 연습하듯이 시간 될 때마다 계속 한 번씩 해보는 거예요. 예, 뭐 이름표도 만들어보고 화분도 만들어보고 하면서 그냥 계속 진행하시다 보면은 어, 어느 순간에는 남을 가리키고 있고요. 어느 순간에는 내가 이걸로 아이템을 만들어서 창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려요. 근데 이제 관심을 좀 많이 갖고 계셔야 된다. 우리가 타자 연습하듯이. 그쵸? 그런 생각으로 하시면 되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몇 년 후면은 아마 필수적으로 좀 어, 하셔야 되는 과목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실제 이제 모델링 자격증이 나오면서 일 급, 이 급, 삼 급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모델링 일 급, 그래서 타자 일 급 하듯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어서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요 부분을 봤을 때 요게 가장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요거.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은 요거 모델링. 지금 뭐 아무것도 모르시잖아요. 모델링. 네, 그쵸. <laughs> 예, 그, 아니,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저도 처음에 그랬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음, 이 소프트웨어 자체가 어, 처음에는 좀 힘드세요. 저도 초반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는 학원을 먼저 끊었거든요. 근데 이게 학원이 있는 이유가 어, 이게 뭐 쓰리디 프린터가 딱 나와가지고 소프트웨어가 생긴 게 아니라요. 기존 산업이 이미 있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 요러한 이제 뭐 산업 분야가 어디 어디 있었냐면은 그 저희가 뭐 자동차나 이런 뭐 제품이나 이런 디자인에서 산업 디자인과라고 아시죠? 그 산업 디자인과에서 이러한 소프트웨어를 사용했었어요. 모델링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어, 삼 차원으로 만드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대표적인 게 이제 피규어. 저희 쓰리디 애니메이션 보면은 그게 단면이 아니라 입체잖아요.
음.
그런 것들을 다 선, 그 사람들이 수작업을 하는 거예요. 입체 작업을.
음.
그래서 이 크게는 이 두 분야, 치수형과 이 감각형 분야에서 이미 하고 있었어요. 애니메이션, 뭐 자동차 아니면은 뭐 제품 디자인 이런 쪽에서 다 활용을 하고 있다가 이 쓰리디 프린터가 나오니까 이게 좀 더 부각이 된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이 두 개, 이 크게는 이 두 개라고 말씀드리는데 치수형과 감각형인데, 치수형은 말 그대로 치수를 하나하나씩 잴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이러한 틀을 만든다고 하면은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에 이제 이거를 이런 식으로 뭐 입체화 만들어서 만든다 라고 하는 치수적인 부분이 들어가는 게 치수형 모델링이고요. 이 감각형은 뭐냐면은 어, 치수화가 되지 않는 부분. 예를 들어서 제가 눈, 코, 입을 다 치수화 시킬 수가 없잖아요. 오른쪽 눈은 뭐 오 점 오육 센티미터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치수화 되기 힘든 부분을 다 감각형으로 넘기는 건데, 이 감각형 모델링은 어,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저희가 어렸을 때 찰흙 많이 이렇게 빚어보셨죠.
음.
찰흙놀이하고 그 찰흙을 이 컴퓨터상에서 찰흙을 빚거나 아니면 누르거나 빼내거나 이러한 작업을 이제 이 소프트웨어 상에서 하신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약간 감각형으로 속하기 때문에 어, 잘하시는 분들은 뭐 미대 나오셨거나 뭐 조소과 나오셨거나 얘가 약간 감각이 필요한 거.
음.
그래서 처음엔 저도 몰라가지고 이 소프트웨어를 들으러 갔어요, 학원에. 맨 처음에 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그 신체 해부학을 가르치더라고요, 저한테.
음.
안 한다고 했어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얘네들은 감각형이기 때문에 뭔가 치수로 표현되지 않는 뭐 심줄의 뭐, 뭐 구조, 기본 구조, 그 다음에 뭐 얼굴 윤곽의 기본 구, 구조를 배운 다음에 이런 식으로 좀 배우는 거라서 이게 안 맞는 부분이 더 많아요. 그리고 실제 강의할 때도 좀 힘들어요.
왜냐면은 이게 좀 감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뭐 적당히 누르세요. 뭐 영 점 오 세기를 누르세요.
음.
이렇게 안 되잖아요. 적당히 누르세요밖에 안 되니까 이 강의에 좀 애매모호한, 예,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은 그냥 참고적으로 제가 좀 보여드릴 거고, 저희도 대부분 진행할 때 이렇게 치수형으로 강의를 많이 하고 그다음 치수형으로 좀 작업을 많이 하는 편이다.
음.
예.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할 거는 치수형 모델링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할 거고, 감각형 모델링 프로그램은 제가 그래서 동영상을 한 편 보여드리고 이런 식이다 라고 하는 거 네, 좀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감각형. 지금 보시면 이 사진을 보고, 어, 이 찰흙 제가 빗거나 한다고 보세요. 안 보여요?
안 나와요.
눈, 코, 입도 다 넣고 막 이렇게 작업을. 그래서 이것도 배속이에요. 근데 이거를 한번 작업 들어가면은 솔직히 끝과 시작이 있을까요? 여기 이건 좀 자기 만족 부분이 많아요.
음.
그래서 내가 만족하는 부분까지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게 이제 감각형이다. 그래서 여기 툴 보시면은 여기는 브러쉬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얘를 스무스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약간은 볼드하게 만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약간 툴을 활용해서 이런 찰흙들을 이제 빚어나가는 것들이 많다.
음.
그렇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확장을. 그래서 요게 좀 이해하셨죠?
네.
그래서 요거 두 개가 헷갈리시면은 좀 힘들어요. 네, 요거 두 개가. 그래서 조금 정립을 좀 하신 다음에 치수형, 감각형. 그래서 저는 치수형을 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모데, 오늘은 모델링, slicing, 예, slicing, 그다음 출력까지, 예, 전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그거.